낯익은 이 얼굴, 어디선가 본 듯한 캐릭터. 바로 제주어 지킴이 꼬마 돌하르방입니다. 이 돌하르방이 주인공인 영화가 지금 상영회를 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엄청나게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니까요. 정말 기대되시죠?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가보실까요?
단순히 그냥 애니메이션을 보는 게 아니라 제주 문화인 제주어하고 돌하르방 캐릭터들이 이렇게 어울려서 이렇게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니까요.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목소리. 그래, 목소리.
나는 신비의 섬을 지키는 신비의 바위 얼굴. 신비의 섬이 진정한 행복을 찾았을 때 나타난단다.
북쪽 바위 얼굴이다.
드디어 마지막 담다.
무엇이든 딱 한 가지 이 세상의 비밀을 알려주겠다.
유성을 원하는 곳에 떨어뜨리는 방법 골라줍소.
왕 반딧불이의 빛을 이용해야 한다.
맞다, 반딧불! 반딧불이 마지막 비밀이었신 게.
이제서 몬딱 알아내신 게. 그래, 이제 마을로 돌아갈 수 있어. 가슴이 막 두근거리맨.
돌하르방 종족들이 살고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주인공 4명의 돌하르방이 외계에서 침략한 외계인들로부터 그 자연 환경을 지켜내는 그런 모험 탐험 그 애니메이션입니다. 주요 타켓은 뭐 6세에서 7세 어린이고요. 그리고 이제 제주어로 주인공 4명이 더빙이 됐기 때문에 아마 제주어 듣는 재미도 있고 또 영화 또 애니메이션 보는 재미도 있고 뭐 다양한 게 만들어졌.
우리 탐라소대들이 대단하다이.
오, 맞아, 맞아.
굳센 용기로 신비의 섬을 지켜낸 탐라소대 아니냐.
제 고향이 제주이기도 하고요. 어렸을 때 한 번 사투리 경연 대회를 나가본 기억도 있고 제주어의 그 정이 좀 있어서 하게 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초등학교 5학년 박희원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씩씩하네요. 우리 학생 여기 성우로 참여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캐릭터를 맡았어요?
저는 송이라는 여자 캐릭터를 맡았는데요. 송이는 되게 씩씩하고 용감한 캐릭터예요.
씩씩하고 용감하고 정말 똑같아 보이는데 성격이 실제 성격이랑 좀 비슷한가요?
네.
성우 활동은 어떻게 하다가 지원하게 됐나요?
인터넷을 둘러보다가 성우 모집한다는 글이 나와 있어서 유튜브를 보면서 한번 대사를 맞춰봤는데 잘 돼서 한번 지원하게 돼보았습니다.
그러면 좀 성우 활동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어요?
성우 활동하면서 애교 부리는 부분이 힘들어가지고 몇 번 NG를 나서 되게 속상한 경험도 있었어요.
아버님께서는 이제 같이 성우 활동하는 걸 보셨잖아요. 보면서 어떠셨나요?
아, 어렸을 때는 이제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데 이런 기회를 할 수 있어서 참 기뻤던 것 같아요.
또 자이 기합이 고뜩 들어가신 게.
개매 어똥.
피곤해. 서럽다. 으아! 위험해! 우렁총하게 뭐냐? 위험하게!
치, 망치를 내놔! 그럼 순순히 돌아가주지.
망치?
봉봉이를 노리는 거 닮아.
흥! 가져가 캐나민 고만이 줄 줄 아람샤? 바우야!
별거 아니야. 시간이 지나면 풀릴 거란다. 자, 망치를 내게 다오.
돌하르방이니까 제주어로 더빙을 하면 재밌겠다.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모전을 통해서 4명의 주인공을 선발했거든요. 무려 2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4명의 제주 어린이가 선발이 돼서 저희가 또 더빙 교육도 같이 하면서 이제 이 작업을 하게 된 거죠. 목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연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기를 또 가르쳐야 되는 부분, 그리고 또 제주어가 익숙하지 않은 어린이들한테 또 제주어에 대한 억양과 발음을 가르쳐줘야 되는 부분, 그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 1개월 정도로 기간을 잡았는데 전체 이제 같이 이제 배우면서 하는 과정이 한 3개월 정도 되다 보니까 뭐 아이들도 많이 성장을 했고요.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저는 3학년 초등학교 5학년 박재영입니다.
아, 목소리가 또 너무 씩씩한데 어떤 캐릭터 맡았어요?
저 바우라는 캐릭터 맡았습니다.
바우, 어떤 캐릭터인가요?
조금 <laughs> 멍청하고 그리고 좀 씩씩하고 힘도 센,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멍청하면서 씩씩하고 힘도 센 아주 씩씩한 캐릭터인 것 같은데, 근데 제주어를 왜 지켜야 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아, 네. 이게 제주어가 또 유네스코 소멸 위기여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 학생 너무 똑똑한데요? <laughs> 제주어 대사 중에 가장 자신 있는 거 하나만 해주실래요?
네. 도르라! 도르라! 혼자 도르라!
평소에 집에서 제주어를 많이 쓰시나요?
아니요, 저희가 이주민이라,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제주어 말하기 대회도 나가가지고 상도 받고 해가지고 그쪽에 아이들끼리는 금방 제주어를 배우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그 인터넷을 보다가 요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참여를 했는데 좋은 성적을 좀 거뒀던 것 같아요.
안 돼. 여기는 우리가 처음 오는 곳이야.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지 몰라. 함께 다녀야 해.
신비의 섬에서 줄을 일렀을 때 13쪽 네 번째 줄.
망치는 내려치니신 거라? 이 제도리를 돌려주라고!
돌하르방 캐릭터가 제주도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이 가능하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일본의 그 쿠마몬이라고 하는 그 쿠마현에서 만든 캐릭터가 있는데 그게 그쪽 지자체의 인지도를 굉장히 올려주고 그런 다양한 그런 시너지 효과들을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도 돌하르방이 제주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해외에도 나갈 수 있게끔 그런 다양한 작업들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예.
소멸 위기인 제주어를 알리기 위한 프로젝트. 세대 간의 단절을 허물기 위해 어린이 친구들이 직접 성우로까지 참여를 했는데요. 이 제주어를 이해하고 또 가까이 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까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주어 보존과 꼬마 돌하르방 캐릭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